있다.
돈키호테야 뭐라고? <laughs> 우와, 말도 타고 창도 들었어, 돈키호테. 진짜 멋진 돈키호테인데.
왜요? 계단 뜯어주면 계단이 까질걸.
진짜? 돈키호테 어디 가니?
난 지금 모험을 떠나고 있다.
우와! 어디로 떠나나?
산초도 빨리 떠나야지.
아, 내가 산초야? 아, 네 주인님. 어디로 갈까요?
모험하죠.
모험하러 출발. 주인님 좋아하시는 공주님 이름이 뭔가요?
둘시네 공주지요.
아, 둘시네아 공주군요. 둘시네아 공주님 어디 있나요?
집에요.
집에 있어요?
네. 농부 아저씨 집에요.
아, 농부 아저씨 집에 있군요. 공주님이 왜 농부 아저씨 집에 있나요? <laughs>
배치기 한다.
산초한테 창을 겨누면 어떡해요? 우린 같은 팀인데.
넌 같은 집.
한 편인데. 헉, 창이 망가졌다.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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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기.
오이, 무서워라.
넌 누구니?
난 누구야?
넌 산초.
난 산초야.
돈키호테가 뒤를 보고 있다.
돈키호테 왜 뒤를 보고 있어요? 돈키호테를 뱅글뱅글 돌려야겠다.
싫어.
왜 싫어?
응?
<laughs> 돈키호테가 삐졌나?
응.
왜? 돈키호테 왜 삐진 거야?